안녕하세요, 다시입니다. 오늘 처음으로 10분 모실 도전해요. 아, 지은아 안녕. 나 어제 지은이 금천도 안 들켰나 보네. 아, 진짜 속상하겠다. 바보. 어, 나 안 가져갔어. 증거 있어? 아니야, 괜찮아. 잘 찾아봐. 휴, 걸린 줄 알았네. 어, 잘 찾아봐. 안녕. 드디어 나갔군. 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 무용무 다심님. 어디선가 많이 들어본 닉네임인데 뭐 내 반모자처럼 다심이라는 애가 있었겠지. 아, 그래요? 몰랐어요. 안녕히 가세요, 요구르트. 네? 아, 제 실명 지금 공개할까요? 네, 알겠습니다. 제 실명은 메롱입니다. 네, 전 얘기했는데요. 메롱이라고요. 아, 여러분 지금 오해하시는 것 같은데 제 이름 자체가 메롱이에요. 아, 심심한데 닉차해야겠다. 헉, 닉네임 엄청 예쁘다. 안녕하세요. 존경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혹시 반모 되나요? 응, 난 12녀. 친해져. 헐, 이름 쓰레기통이 뭐야. 아, 반모 안 받아요. 저는 제가 끌린 사람을 반신 걸어요. 네. 오, 안 들켰다. 근데 더 하다 걸릴 수 있으니까 그만해야겠다. 아, 그럼 뭐 할 때인데. 뭐? 그게 무슨 바이러스인데? 헐, 그럼 내가 지금까지 힘들게 모은 구독자분들 그 바이러스에 걸려 구독 취소할 거 아니야? 어? 근데 잠깐, 너 유튜브 안 하잖아. 친구를 버리다니, 저 나쁜. 아휴, 됐다. 헐, 구독자가 엄청 많네. 벌써 구독자 16명? 흑. 어, 구독자가 원래대로 돌아왔다.
헉, 넬빈님? 완전 존경해요. 반모 될까요? 내 똑띠는 Dasim 모버실 재밌다야. 어, 그럼 넌 이넬빈? 헐. 그래, 그럼 이따 연락해. 응, 잘가. 여러분, 저 이제부터 만 9세부터 반모 받을게요. 아, 네, 11살이라게 맞춤법을 많이 틀리네. 그래도 뭐, 받자. 응, 난 12년. 가람아, 너 11살이지? 근데 왜 네 채널 정보 들어가면 전부 7살이라고 나와? 아, 그래? 근데 너 가입일은 작년인데? 그리고 너 11살이라 치고 맞춤법 너무 틀리잖아. 나 처음부터 알고 있었어. 너 원래 나이 몇 살이야? 괜찮아, 솔직하게 말해주셔서 고맙고 반박이세요. 차단. 네? 아, 이거 내가 만든 거라고 하고 싶은데. 아닌데요? 이거 제가 만든 건데. 아, 진짜 아니라고요. 네, 데리고 오세요. 이 게임 정말로 제가 만들었으니까요. 저 진짜 아니에요. 아예 더 크게 만들었다. 어떡하지? 그럼 결제목까지 보시. 잠깐, 너 엄마 폰으로 결제해서 내게 장이지? Yes. 당나귀님, 그럼 결제 목록 확인해주세요. 아니에요. 오해가 풀려서 다행이에요. 아니에요. 사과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휴, 안 들켰다. 그러면 이제 생명을 늘려드린 상점 열게요. 딱 두 분만 늘려드릴게요. 네, 알겠습니다. 가격 26년 전이니 200만원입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 네, 마루님 안녕하세요. 그럼 90년 연장이니 900만원입니다. 후원해주시면 됩니다. 네, 수명 연장됐으니 안녕히 가세요. 이제 상점 닫겠습니다. 네, 맞는데요? 왜요? 하, 뭐 이런 나라가 다 있어. 그래요, 나가요, 나가. 이런 거지 같은 나라에서는 제가 아깝네요. 안녕하세요. 거지 같은 애끼 나라에서 온 다시입니다. 네, 혹시 호남님도? 하, 그 나라 진짜 뭐죠? 와, 신난다. 네, 바라님 안녕하세요. 존경해주셔서 감사해요. 엥. 네, 안녕하세요, 아람님. 엥? 네, 타래님 안녕하세요. 으아! 어? 사랑이 안녕. 근데 똥다자? 그게 뭐야? 난 그 별명 별로야. 그러니까 그냥 이름 불러줘. 아니, 너만 편해. 만약 친구가 네가 제일 싫어하는 고사라는 별명 부르면서 웃으면 좋아? 그래, 사과 받아줄게. 잘 가. 야, 애들 나와. 야, 우리 김사랑 뒷담화자. 아무튼 야, 우리 실시간 댓글창 봐봐. 얘가 내가 싫어하는 별명 불렀음. 자기도 싫어하는 별명 부르는 거 싫어하면서. 헐, 뭐라고 했는데? 인정, 인정. 그래, 난 찬성. 왜긴 왜야. 너 자꾸 솔직히 자꾸 낮에서 떼어내려고 했어.
응, 얘들아 잘 가. 여러분, 실제로 이렇게 하면 안 돼요. 계속 이렇게 친구 뒷담화하다가 어느새 보면 친구가 단 한 명도 남아있지 않을 수도 있어요. 제가 10분 모시 만드는데 3일에 3, 4버전씩 만들다 보니까 힘들더라고요. 진짜 20분에서 2시간 가까이 버시 만드시는 분들 참 대단한 것 같아요. 그럼 지금까지 다심이었습니다. 안녕.